남원시가 살기 좋은 도시 전국 삼 위에 선정됐습니다. 남원시 광역 생활폐기물 소각시설 설치 사업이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로컬 편집샵 남원 종합상사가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남원시 지리산권 실내 수영장이 정식 개장했습니다. 남원시 치매안심센터가 찾아가는 치매 인지 선별검사를 실시합니다. 남원시 농업기술센터가 농업기술 교류 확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남원입니다. 남원시가 우리나라에서 살기 좋은 도시 전국 삼 위에 선정됐습니다. 한국지역경영원이 최근 전국 이백이십팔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인구, 경제, 교육 등 다섯 개 영역 이십오 개의 지표를 평가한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지속가능한 도시 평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남원시는 총점 오백칠십 점 오 점을 획득해 세종시, 수원시에 이어 종합 삼 위를 차지하며 우리나라에서 살기 좋은 도시로 손꼽혔습니다. 인구 성장률과 출산율, 추계 인구 등을 평가한 인구 부문에서는 합계 백이십팔 점 팔 점을 기록했으며 경제 및 고용 부문에서는 백십구 점 사 점을 기록했습니다. 건강 및 의료 부문에서는 합계 백구십이 점 사 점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평가를 계기로 지속 가능하고 더욱 살기 좋은 남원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시책 개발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남원시 광역 생활폐기물 소각시설 설치 사업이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남원시는 당초 삼억 원에서 국도비 총 십육억 구천만 원을 추가 확보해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남원시는 생활 폐기물을 안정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오는 이천이십육 년 준공을 목표로 일일 백 톤 규모의 광역 생활 폐기물 소각시설의 건립을 추진 중입니다. 지난해 구월 남원시 대산면 대곡리 일원에 입지 결정을 고시했으며 소각시설에서 발생하는 폐열을 이용한 스마트팜과 청년 농촌 보금자리, 친환경 에너지타운 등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조속한 사업 추진을 통해 시민의 생활 쓰레기를 안정적으로 처리하여 쾌적한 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남원시 도통동에 로컬 편집샵 남원 종합상사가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로컬 편집샵 남원 종합상사는 남원시와 남원시 농촌 신활력 플러스 추진단이 추진한 사업으로 소규모 지역 기업들의 제품을 함께 홍보하고 판매하는 공간입니다. 남원시청 근처에 마련한 상설 매장에서는 마흔두 개 지역 기업들의 제품이 판매됩니다. 부각, 한과, 추어탕, 생활용품, 제빵 등 다양한 품목을 판매하며 운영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
지역에서 생산되는 우리 상품의 우수성을 알리고 소비 촉진을 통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켜 가겠습니다.
남원을 찾은 사람들이 남원기업 제품을 쉽고 편하게 구매할 수 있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남원시 지리산권 실내 수영장이 정식 개장했습니다. 남원시는 지난 사월 남원시 체육회와 지리산권 실내 수영장 민간 위탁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남원시 체육회는 인력 채용과 시설 정비 등 한 달여간의 운영 준비를 마치고 최근 정식 개장을 했습니다. 남원시 인월면에 위치한 지리산권 실내 수영장은 이십오 미터 길이 네 개의 레인을 갖추고 있으며 남녀 탈의실, 샤워장, 체온 유지실과 이 층에는 헬스장이 마련돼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시민들이 체육복지 수혜를 누려서 체력 증진은 물론 삶의 만족도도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리산권 실내 수영장에서는 현재 사백여 명의 주민들이 회원 등록을 했으며 여덟 개 반 백육십여 명이 수강 신청을 완료했습니다. 남원시 치매안심센터가 가정으로 찾아가는 치매 인지 선별검사를 실시합니다. 치매 고위험군은 만 칠십오 세 이상 고령, 독거 노인이며 매년 치매 인지 선별검사를 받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치매 인지 선별검사는 치매를 조기에 발견해 치매를 지연시키거나 중증 상태로의 진행을 막을 수 있는 검사입니다. 치매안심센터 삼 인 전담 인력이 가정을 방문해 치매 인지 선별검사, 치매 예방수칙 교육, 치매 상담 등을 실시합니다. 검사 결과 인지 저하일 경우에는 즉시 진단검사로 연계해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게 지원합니다.
치매 검진 접근성을 향상시켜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고 치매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선제적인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남원시 농업기술센터가 농업기술 교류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남원시 농업기술센터는 최근 전남과학대학교 산학협력단과 농업기술 교류 및 협력체계 구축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남원시 농업기술센터 스마트 농업팀은 전남과학대학교 산학협력단과 함께 스마트 농업기술 알앤디 추진, 청년 창업농 육성 및 지역인재 양성 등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남원시가 RE-PLUS 사업으로 추진한 광한루원 별멍달멍과 월광포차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매주 금토일 남원을 찾는 체류형 관광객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에 준공된 남원시 화물 공영차고지가 등록제로 운영됩니다. 유월 한 달간 예비 시행을 거친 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화물 차량 등록제를 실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귀농 농업 창업 및 주택 구입 지원 사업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한은 칠월 삼일까지이며 자세한 내용은 남원시 농촌활력과에 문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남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